네, 네, 다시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시 시작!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등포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고 한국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협회에서 사무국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 박소영 사회복지사입니다. 먼저 한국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협회 강현덕 협회장님의 취임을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이월 영등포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사회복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협회 사무국을 제안받았는데요. 당시 협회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도전하고 배우고 싶다는 마음 아래 협회 사무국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일 년 남짓 협회 업무를 마치고 센터에 복귀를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협회장님의 취임과 함께 협회 사무국장이라는 자리를 제안받게 되었습니다. 저에겐 너무나도 크고 무거운 자리였지만 함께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동료들 덕분에 사무국장을 겸임하게 되었습니다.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자치구별 한 개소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운영과 관리의 편의를 위하여 각 시도별로 한 개 센터를 거점센터로 지정하고 있는데요. 저희 영등포구 센터가 서울의 거점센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제 업무는 협회와 많은 유사성을 띠고 있습니다. 저는 거점 업무 중에서도 한울타리 홈페이지와 마이서울 어플리케이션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협회와 센터 업무의 차이를 여쭤봐 주셨는데요. 결과적으로 권익을 향상하고 삶이나 기관 운영에 있어서 복지를 증진하는 역할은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칠 년도 협회를 처음 맡게 되었을 때 저는 지침 개정단이라는 업무를 처음 맡게 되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없는 지침 때문에 센터에서는 많은 혼란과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협회 차원에서 대응하기 위해 오 년 이상 된 중간관리자를 지침 개정단으로 임명하고 이박 삼일 워크숍을 통해 지침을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침 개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를 분석하고 개정 부분에 따른 개정 방안을 마련하고 그 방안이 문제가 없을지 이런 과정에 새벽까지 열띤 토론은 아직까지도 저에게 큰 귀감이 되어 주었습니다. 저는 다문화 가족 자녀 멘토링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다문화 가족을 위한 사회복지사가 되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문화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도 또래 친구들에게서 차별받고 따돌림 받는 등 이 아이들이야말로 아동 청소년 분야에서의 사각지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이러한 마음가짐조차 다문화 감수성이 많이 부족했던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센터에서 배우고 성장한 것만큼 우리 사회 또한 다문화 감수성에서 많이 부족함이 있다고 느껴집니다. 다문화 가족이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존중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저를 포함한 동료들은 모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 년도 육일사 사회복지정책대회를 기억하시나요? 저 또한 그곳에 있던 오천 명의 사회복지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사회복지사들도 연대하면 할 수 있구나, 바뀌는 부분이 있구나, 큰 가르침을 얻고 매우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영광스럽게도 이번 복지국가 실천연대 대선특별위원회 발족식에서 위원회 소개와 발족문 낭독을 맡게 되었습니다. 복지국가 실천연대에서 청년 사회복지사를 존중해주는 모습을 느꼈고, 저 또한 많은 청년 사회복지사들이 이런 활동에 참여하였으면 하는 바람에 활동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회복지사의 정치 참여와 연대는 멀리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청년 사회복지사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청년 사회복지사 여러분, 새로운 복지 현장을 같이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저희의 강점은 빠르게 변하는 사회에 함께 할 수 있는 트렌디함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강점만으로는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선배들의 걸어온 발자취와 노하우를 저희의 트렌디함과 함께 한다면 정말 새로운 현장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다짐합니다. 사회복지는 혼자 가기는 너무나도 외롭고 어려운 분야입니다. 함께 지치지 말고 끝까지 성장하는 사회복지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
사랑하는 사회복지사 회원 여러분, 복잡하고 어려운 마음이 들 때마다 지지하고 응원하는 사이가 될 수 있도록 한사협과 함께해요.
회, 복, 지, 사.
고유한 정체성, 이게 자꾸 네, 육 번.